네트워크 트래픽에 대해서 기본적인 이용 상태를 파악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각종 통계 및 분석 화면을 나타내는 좌측의 항목들 중에서 비주얼 아래의 그래프를 클릭하면 해당 화면이 나타나고, 가장 기본적인 그래프인 이용률 일 번 bits per sec를 클릭하여 대역폭 이용률을 실시간으로 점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세, 그래프 세부 항목 중 이용률 이 번 packets per sec를 클릭하면 네트워크 시스템들이 부하를 받는 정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각종 통계 및 분석 화면을 나타내는 좌측의 항목들 중에서 아랫부분에 있는 Statistics 밑의 프로토콜을 클릭하면 해당 화면이 나타나고, 프로토콜 또는 어플리케이션별로 많이 사용된 비율과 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시 각종 통계 및 분석 화면을 나타내는 좌측의 항목들 중에서 프로토콜 바로 위의 Nodes를 클릭하면 해당 화면이 나타나고 아이피별, 주소별 많이 사용, 많이 송수신한 트래픽 비율과 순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특정 아이피의 상대 통신 아이피 리스트를 확인하고자 할 때는 단지 해당 아이피를 마우스 더블 클릭하면 새로운 창이 열리면서 해당 아이피의 상세 통신 내역이 표시됩니다. 아이피별 상대 통신 아이피의 개수를 나타내는 peers column이 안 보일 경우 아무 column 제목 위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른 후 나타나는 column 제목 목록에서 peers를 클릭하고 드래그로 위치를 옮겨주시면 됩니다. 다시 각종 통계 및 분석 화면을 나타내는 좌측의 항목들 중에서 중간 위치의 비주얼 아래의 Peer Map을 클릭하면 아이피 간의 통신 상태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, 상대적으로 라인이 굵거나 원형의 점이 클 경우 통신량이 상대적으로 과다하다는 것을 즉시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공백 부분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 메뉴에 Resolve All Name을 클릭하면 NetBIOS와 디엔에스 query를 보낸 후 응답이 오는 정보에 대해 아이피 대신 이름으로 표시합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